네, 테스트 출제 관리 설명하다가 빠뜨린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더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타이틀 에서 문제를 클릭하면, 테스트 타이틀을 클릭하면 문제가 보여지죠. 이거는 문제은행에서 보낸 테스트들만 문제를 확인할 수가 있죠. 테스트 출제 메뉴에서 조건을 줘서 뽑아낸 문제들은 문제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은행에서 출제한 테스트들은 들어가서 문제를 변경, M 변경이죠. X 삭제, U는 등록된 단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M은 그냥 들어가서 변경하면 돼요. 편하게 변경하고 저장하기 해서 돌아가기 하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X죠. X 삭제하는 거. 이게 지금 다 지문에 연결된 거예요. 전부 다. 20번 문제를 삭제를 합니다. 삭제하려는 20번째 문제는 지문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이니 삭제할 경우엔 관련된 지문을 정리하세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거 설명드린 것 같은데, 문제은행 관리에서 똑같아요. 관리하는 거나 여기서 하는 거나 테스트 출제 관리에서 문제은행에서 보내온 테스트들을 문제를 변경 삭제하는 거. 지문하고 볼까요? 1번 보면 지문을 보면 관련 문제가 20문제예요. 그러니까 돌아가다 보면 지금 이게 20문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전체가 이 하나에 걸려 있는 거예요. 지문에. 지문에 뭐가 들어있죠? 듣기평가 음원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지금 20문제 전부 다 이 듣기평가 음원에 관련된 문제다라는 거죠. 이 음원을 듣고 20문제를 다 푸는 거죠. 그래서 다 연결돼 있어요. 그 지문 하나에. 그래서 삭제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여기에서 설명드렸죠. 문제은행 관리에서 삭제할 때 어떻게 하라는 거. 지문의 관련 문제 수를 바꿔주라 그랬죠. 삭제를 했다면 20번 한번 지워볼까요?
자, 20번 문제는 지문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이니 삭제할 경우엔 관련된 지문을 정리하세요. 삭제해 볼게요. 그러면 19문제가 됐잖아요. 총 문제가. 근데 아직도 1번에 있던 그 지문 20문제로 되어 있잖아요. 관련 문제가. 그럼 안 된다는 얘기죠. 꼬여요. 지문하고 문제하고. 그럼 어떻게 이거를 19로 한 문제 지웠으니까 저장하기 해서 돌아가기. 그럼 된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빠뜨린 게 뭐냐면 이거 볼까요? 보면 설정이 지금 자동 채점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채점 점수를 바꿀 수가 없었죠. 안 바뀌죠? 바꿀 수가 없었죠. 그럼 이걸 절대 바꿀 수 없느냐? 아니죠. 바꿀 수가 있어요. 어떻게? 지금 상태는 안 되지만 이거를 다시 설정을 직접 채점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그러면 또 빨간색이 됐죠. 왜 그러냐면 바뀌었으니까 가채점으로 바뀌어요. 다시 하나씩 채점을 해줘야 돼요. 대신에 문제를 바꿀 수는 있는 거죠. 아니, 문제를 바꾸는 게 아니라 점수를 줄 수가 있는 거죠. 틀린 거지만 한번 맞은 걸로 해볼게요. 10점. 그러면 맞은 걸로 됩니다. 그죠? 이것도 틀린 거지만 뭐 5.36 저장, 이런 식으로 채점이 됐죠. 완료가 됐죠. 마지막 것도 이거는 잘 됐네 하고 채점 저장 그냥 눌러줘도 되죠. 가채점이 사라졌죠. 이렇게 되면 채점이 완료가 된 거죠. 결과적으로 채점표에 채점을 변경을 할 수 있게 됐죠. 왜? 여기서 설정값을 직접 채점으로 바꿔줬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